작은 아이야, 거기서 믿는 자로 죽어라. 아이야, 네 염려하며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느냐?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다 한 전도자의 가르침을 잊었느냐? 전능자의 손이 한 번 행하시면 무수한 권세들이 오직 티끌일 뿐임을 깨닫지 못하느냐? 아이야, 네 염려하며 두려워하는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일랑 십자가에 내려놓고 어린 양이 인도하는 곳 어디든 따르다. 거기서 믿는 자로 죽어라. 여호와는 영원토록 너의 하나님이시며 그의 의로운 오른손은 항상 너를 붙들어 주시리니. 아이야, 작은 아이야, 스스로는 왕도 지혜자도 아무것도 되지 말고 그저 도우심 없으면 출입도 못하는 작은 아이의 모양으로 어린 양이 인도하는 곳 어디든 따르다. 거기서 믿는 자로 죽어라. 잠시 눈 감았다 뜨면 아버지 품일 테니.